찬송가 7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을 난리를 거치게 하시니 세상에 장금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여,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옵고 세상 만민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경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이 죄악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강력하게 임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천지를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이 인간 세상을 온전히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이 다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바대로 주의 백성들이 살게 하시고 주님이 저희에게 알려주시는 길을 따라 거닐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나라의 민족도 붙드셔서 참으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서는 이 나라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주님의 교회와 주의 백성들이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의 좇아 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사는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이 확실하게 알려지게 하시고 세상 만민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여 하나님의 뜻 말씀 속에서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돌보아 주시고 이제 이 나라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이 바르고 건강한 자리에 서도록 도와주시고 잘못된 거 있으면 바르게 펴지게 하시고 또 이 나라 국민들이 어리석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섰으면 주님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이 빠르게 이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법부와 국회와 정부가 각각의 자리에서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시절에 참으로 이 나라의 민족 잘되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 복을 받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더욱 경외하며 이 나라의 주님의 교회들을 통해서는 좋은 지도자들, 좋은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 하나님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사람들, 아름다운 사람들이 계속 일어나게 하셔서 이 나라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더욱더 믿음의 백성들이 융성하고 번성하여 일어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의 교회는 세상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곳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광교회를 지금껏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축복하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교회가 이제 이 한 해를 마감하고 신년도를 맞이할 때에 하나님 더욱 주의 말씀 안에 거닐게 도와주시고 더욱 주의 말씀과 법도를 좇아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리 안에 굳건하게 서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진리를 따라 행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일일 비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참으로 신년도에는 일일 비전에 더욱더 구체적으로 다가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온 성도가 행복하게 하시고 어제는 주의 교회에 또 귀한 일꾼들을 빚대가여 사오니 하나님 저들이 은혜 안에 잘 서고 굽이 되어서 주의 나라 위에 주님의 교회를 위해 귀한 일꾼으로 저들이 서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 주의 말씀 상고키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며 진리로 가르치시며 잠잠히 주의 은혜 안에 거닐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출애굽기 23장 10절부터 19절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0절로 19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섯 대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거미의 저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네, 본문은 이제 안식에 관한 규례를 알려줍니다. 먼저는 안식년입니다. 6년 동안은 농사를 짓고 열심히 파종하고 소출을 거두지만 7년째가 되면은 그 땅을 묵혀두어야 했습니다. 이 이제 안식년 규례입니다. 이 안식년에는 땅을 묵혀둘 뿐만 아니라 그때 난 소출들은 추수하지 말고 그대로 놔두어서 가난한 사람들과 나그네들과 누구든지 와서 필요한 사람이 그냥 따먹도록, 또 짐승도 와서 먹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 안식년입니다. 안식년. 그 다음에 또 안식일 규례입니다. 6일 동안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제7일에는 일을 하지 말고 쉬라라고 알려줍니다. 이날이 안식일입니다. 이날엔 짐승도 쉬게 하고 종들도 쉬게 하고 종들의 자녀들도 다 쉬게 하고 이날은 쉬는 거예요. 나그네도 쉬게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안식년, 안식일, 이 규례에는 왜 이렇게 다 일하지도 말고 또 파종하지도 말고 소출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거두지 말고 또 다 누구든지 와서 필요한 사람들 먹고 가난한 사람들의 또 소유가 되게 하고 왜 그렇게 하냐?
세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식에 관한 규례죠. 그래서 휴식하라는 것입니다. 휴식하라, 쉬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휴식을 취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몸은 완전체가 아니죠. 그래서 일을 하고 하면 좀 쉬어야 됩니다. 이 또 쉬라고 하는 것은 단지 일을 쉬는 것뿐만이 아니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신 것입니까? 소위 말해서 뼈 빠지게 일만 하고 살라고 그러신 것이 아니죠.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겁니다. 우리를 불행하게 하고 눈물을 흘리고 인생에 짐지고 살다가 지옥 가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살도록 해 주셨습니다. 왜 그래 하셨냐? 행복하게 살라고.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인생에 너무 매어 달려 살면서 뼈 빠지게 일만 하다가 이 나이 들어 죽지 말고 인생의 삶에 좀 그런 고달픔과 아픔들 이런 것들 좀 내려놓고 쉼을 가지라는 거예요. 쉼을. 여러분, 우리는 이 쉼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삶에 너무 욕심부리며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더 많이 벌겠다고, 남보다 더 많이 가지겠다고 쉬지도 않고 닥치는 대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6일을 열심히 일했으면 더 욕심내지 말고 그것으로 족하게 여기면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도 잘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넉넉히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일날도 지킬 줄 모르고 막 뼈 빠지게 그렇게 허리 한번 못 펴고 그리 일하며 살다가 인생의 참 기쁨과 의미와 그 여유로움을 누리지도 못하고 건강 잃어버리고 백발이 되고 그때 되면 아이고 허리야 다리야 하면서 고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안식의 날에는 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날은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내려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어떤 면에서 이 부분을 참 우리가 좀 잘 주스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생각보다 참 똑똑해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래서 계획적이고 또 내일을 대비하고 준비할 줄 알고 이런 게 참 좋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부족한 게 뭐냐?
삶의 여유를 가지고 정말 이 휴식하며 안식하고 삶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런 것들을 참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잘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려운 시절을 많이 겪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이런 것들을 배워가야 합니다. 삶을 기뻐하고 감사히 여기고 오늘 누려야 될 기쁨과 행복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우리는 지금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축복의 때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면에서 오늘의 행복을 자꾸 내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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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내가 오늘 땀을 많이 흘리고 내일 모레 행복해야지. 오늘 땀을 많이 흘려서 내일 행복해야지. 맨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내일 내일 하다가 백발이 다 돼갖고 그때도 또 내일 찾는 거예요. <laughs> 그래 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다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동양 사람들은 내일의 행복을 위해 오늘을 희생한다고 그래요. 서양 사람들은 어떻게 사냐? 어떻게 해서든지 오늘 행복하기 위하여, 오늘의 행복을 위하여 매일매일을 산다는 거예요. 내일은 내게 아니니까 어찌 될지 모르니까 나는 오늘 살아가는 오늘을 기뻐해야 된다 그래요. 두 가지 다 중요하죠. 우리 두 가지 다를 우리가 조화를 잘 이루어서 우리가 그렇게 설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의 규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세 번째입니다. 안식일에서 안식년, 안식일, 여기에서 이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사베트, 이 사베스라고 번역을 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육체를 쉬는 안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육신을 쉰다고 해서 진정한 안식이 옵니까? 안 옵니다. 안식은 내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안식이라는 것은 이 삶의 고달픔, 고통, 아픔, 무거운 짐, 이 죄의 짐, 이런 것까지도 다 해결되는 상태, 이게 참된 안식입니다. 그래서 참된 안식은 영혼의 깊은 감격과 넘쳐흐르는 기쁨과 참된 행복과 감사와 감격과 이런 것들 속에서 참된 안식이라는 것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안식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이런 안식은 존재하는 겁니다. 인간은 죄인이고 죄인에게는 진정한 안식이 없어요. 죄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다니고, 죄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뭔가 삶의 부담감이 생기고 뭔가 무거운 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참된 안식은 어디서 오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안에서 죄사함 받을 때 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 안에서 오는 거예요. 십자가의 보혈 안에서.
그러니 성경이 안식에 관한 규례를 이렇게 주실 때에는 이 단순히 휴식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휴식의 때에 반드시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입니다. 그 13절에 보면 이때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말씀합니다. 10절부터 계속 쉬라고 말씀하시면서 왜 갑자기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럴까요? 바로 이 안식의 날에는 특별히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의 교제에 힘쓰고 지난 6일 동안 살아오면서 지은 죄와 허물과 또 불신앙적인 것들과 이런 것들을 말씀으로 바르게 교정하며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믿음의 교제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알기에 힘쓰고 하나님 말씀을 탐독하고 하나님과의 그 교통에 그 깊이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목말라 은혜로 체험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안식일이에요. 이게 안식일의 축복이에요. 안식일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지난 6일 동안 자기 처소에 흩어져 있던 형제들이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고 말씀의 떡을 떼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주인 되심을 드러내고 그런 거예요. 거기에서 뭐가 나와요? 진정한 안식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제도 주일을 이렇게 보내었는데 주일을 지나가는 가운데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라는 것이 찾아집니까? 이게 참 중요합니다. 아니, 목사님 어제 막 분주하고 어제 행사도 하고 그래서 일만 막 집다 했는데요. 아이고 뭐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이고 바빠가지고 그죠? 막 일 동분서주 하다가 끝나서요. 아이고 목사님 6일 동안 일만 하는데 7일째 교회 오면 또 교회 일만 또 집다 하다가 또 가요. <laughs> 그렇게 되나요? 그러면 좀 생각해 봐야 돼요. 교회 오면 교회에서 일꾼들은 또 할 일이 많죠. 많기야 많죠. 그러나 그 많은 일들 속에서 뭐예요? 감사하고 그 많은 일들 속에서 주와 교통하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 함께 지체들과 함께 같이 말씀의 떡을 떼며 이런저런 일들을 함께 경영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면서 뭐가 세워져야 돼요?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교통, 교제가 그 안에 세워지고 그러는 속에서 참된 안식이 임해야 돼요. 참된 안식. 이게 주일을 잘 지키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서광교회는 모일 때에 그렇게 주일을 보낼 때에 우리에게 안식이 임합니까? 안식이 강하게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외부에 있던 사람, 평소에 안식하지 못했던 사람, 평안을 얻지 못했던 사람이 아니 주님 전에 와가지고 예배드리고 이 주의 교회에서 안식일을 이렇게 지켰더니 어떻게 해요? 잠도 잘 오고 밥맛도 좋아지고 아주 그 다음 날부터 그냥 그저 살맛이 나게 되는, 이게 안식일의 축복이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구별하신 축복의 이 역사가 있는 바로 그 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은 바로 이 안식일을 우리 삶에서 잘 세우는 것부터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안식일 날 그냥 교회의 성전 뜰만 받고 가는 그것이 이제는 시작이죠. 물론 시작이죠. 그 시작부터 해갖고 진정한 안식의 의미와 축복이 우리의 삶을 붙들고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도록 해야 합니다. 이 법을 우리가 자꾸 터득을 하고 배우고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그 은혜가 임할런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평소에도 또 이렇게도 준비해보고 저렇게도 준비해보고 또 안식일을 보낼 때 예배를 드릴 때 헌신을 하면서 지체들과 교제하면서 어떻게 할 때 이 안식이 누려지고 어떨 때 이 안식이 멀어져가고 그런가 자꾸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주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자꾸 하늘의 사람이 되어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을 터득하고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안식의 축복, 안식일의 축복을 우리가 잘 깨달아가고 우리의 삶에 체질화시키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대 절기를 알려줍니다. 첫째가 무교절. 이 무교절은 이제 소위 이 안에 유월절이 있죠. 크게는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올 때의 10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의 재앙, 이것과 관계가 되죠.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방에서 나오지 않고 그 안에서 이 어린 양을 잡아먹고 거기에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고 허리를 동이고 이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집에는 죽음의 천사가 지나가고 그래서 과월했다. 그래서 과월절이라고도 했죠. 이것을 기념하라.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십자가 피를 믿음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죽음의 천사가 지나간 것처럼 멸망을 해서 건짐받는 거예요. 사망에서 건짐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망에서 건짐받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죄가 사라지고 또한 죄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무교절, 누룩을 가까이 하지 말라 의미에서 누룩 없는 삶으로 저들은 훈련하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무교절을 지키는 백성, 무교절 백성이에요. 그 다음에 맥추절입니다. 이 맥추절은 무교절의 연속선상에 있는 절기로 무교절부터 7주를 지나고 그 다음날, 그게 77, 49 해서 50일째 되는 날, 이 날을 맥추절로 지키죠. 그래서 50일째 된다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이 날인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해서 이 날이 성취되었죠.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성취되고 50일째 되는 날, 오순절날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이 성령 강림절, 이 오순절이 성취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절기가 바로 이 수장절입니다. 수장절, 초막절이라고도 하지요. 이 수장절이란 것은 이게 이제 추수의 의미가 있는데, 거둘수 곡간장 해가지고 곡식을 거두어서 곡간에 저장한다라는 의미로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 곡식을 다 그 추수를 다 해가지고 이 곡간에 저장한 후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의미가 뭐냐? 이 땅에서의 삶을 다 지나가고 하나님의 추수가 이루어져서 이 믿음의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악인은 지옥에 떨어지고 믿음의 백성 알곡들은 하나님의 곡간인 천국으로 다 들이시고, 그 천국에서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이게 수장절이에요. 수장절. 이걸 초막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거기서 벌이는 잔치가 뭐냐? 바로 지난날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1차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초막에 살면서 저들이 있었던 애환과 어려움과 그 광야 생활의 아픔, 그 속에서 어떻게 그때를 지냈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의 은혜와 돌보심으로 지나왔다. 이것을 재현하는 것이 초막절입니다. 그것을 재현하면서 그 초막 안에 들어가서 일주일을 생활하면서 그때 조상들이 만났던 하나님, 조상들을 돌보아 주셨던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초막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장절이라는 의미로서는 하나님의 천국에서 이 지상에서의 이 광야 같은 세상길을 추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하나님 드디어 승리했습니다. 이 하나님 영광의 찬미를 올려드리는 것이고, 초막절의 의미로는 저 광야 지난날 광야 생활을 추억하면서 초막을 지어놓고 그 안에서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추억하는, 또 자녀들에게 훈련하는, 교육하는 바로 그 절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바로 이 수장절, 이 초막절이 앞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초막절을 지킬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 있어요. 유월절과 오순절은 예수 안에서 십자가 사건과 성령 강림하심으로 다 성취되었죠. 지금 남아있는 것이 바로 이 수장절, 초막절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하나님 안에 기뻐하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영혼의 추수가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할 이때를 우리가 사모하고 기뻐하면서 오늘을 우리가 다 대한 믿음으로 걸어가고 주 안에서 오늘도 바로 그런 이 알고 수장절의 백성인 것을 우리가 인정하여 오늘도 행복한 믿음의 걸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된 백성의 참된 안식을 우리가 언제나 누려가게 하시고 수장절의 축복을 또 사모하며 최후 승리까지 믿음의 걸음 잘 걷는 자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하늘의 만나를 맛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새롭게 하시고 오늘 믿음으로 주 안에 서며 오늘 주여 주 안에서 참된 안식 얻기를 원합니다. 참된 안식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 안에 참으로 안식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안식하며 고요하며 평안케 하옵소서. 주여, 오늘 주의 백성들이 참된 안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짐과 모든